나 소라인가? 어? 이거 소라 아니야, 여보? 오, 진짜, 진짜다, 여보. 와, 진짜 여보.
음?
이야, 소라. 유, 웬일이야. 이야, <laughs> 내가 먼저 잡았다, 여보. 우와. 오, 쫀쫀한 물속에서 소라 득템. 우와. 나 또 소라. 오, 오, 어디 갔지? 오, 여기 있다. 소라. 예. 예, 소라. <laughs> 잡았다. 오, 소라, 소라, 여보. 여보. 야! 야호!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우와. 우와. 야. 우와. 잡았다, 잡았다. 우와. 오, 두 번째 크다. 오, 이게 웬일이야. 웬 떡이야. 오, 소라 득템. 이야, 잡았다. 자. 오, 여기 조그만 소라 하나 또 있다. 소라 득템이에요. <laughs> 잠깐만 말 좀, 말 걸지 마봐. <laughs> 예. 템. 애기 애기다 이거는. 오. <laughs> 장갑 너무 큰 거 아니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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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오, 오, 얘 사이즈 좀 되는데? 오, 예. 오, 오, 예. 오, 예, 오, 예, 오, 예. <laughs> 아니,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커. <laughs> 득템. 예. 예. 오, 예. 소라다, 친구야. 어, 깊어, 거기? <laughs> 나와, 나와, 나와. 오, 여보, 예. 아, 나 또 발견. 또 발견했어. 오, 오늘 나의 날이야. 우유. 예.
와, 와, 아까 거보다 더 커. 유, 됐다. <laughs> 우와, 물도 맑고 완전 깨끗해, 물도. 오, 좋아, 좋아. 잠깐만, 뭐라고? 이런, 아까 놓친 거 그거 아니야? 오, 어디 어디? 아이고, 너무 밝다. <gasps> 미친 거 아니야?
야, 선물이야. 이거.
어, 와, 어머머머머, 어머, 잠깐만.
선물이야. 저 정도는 돼야
오, 보인다, 보인다. 아까 놓친 거 같은데, 이거? 우와, 이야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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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도망가? 나 이거, 나 이거 어떻게, 나 이거 어떻게, 여보, 이거 어떻게, 어떻게? 아, 이거, 이거 넣어주고 가면 안 될까? 어머머머, 여보, 이거 좀, 나 감당 못해, 이거.
그래?
나 넣어주고 가. 우와, 이쁘다, 이거 진짜.
이렇게 큰, 이렇게, 와.
여보, 어머나, 보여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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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떨리는데?
머리가 이만이야. 어디 있어?
우와, 나 이거, 나 준다? 나 준다, 여보가?
어? 흉터가 벌어졌는데? 안 되겠다. 거기 조금 위에 벌어졌어.
아, 줬다 뺏는 거야?
안타깝네.
<laughs> 이런.
아깝네.
우와, 그래도 좋아. 오, 웬일이야?
가서 바늘이 더 많이 떼줘야지.
웬일이야? 우와,
한 마리 더 잡아.
여보, 화이팅! 화이팅! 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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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 콩강콩강 하는데? 콩강콩강해, 내가. <laughs> 오,
탕탕이 해주세요, 탕탕이.
탕탕이, 탕탕이.
한 엎드려 있었네.
엎드려 있었어?
어.
우와.
뭔가,
어, 나도 발견하고 싶다. 웬일이야?
소라 파는 게 좀
아, 아. 화이팅!
파이팅!
여보! 나 왕소라, 왕소라. 우와! 여보의 성원에 보답해. 우와, 진짜다. 살아있다. 이야, 왕소라 소라. 우와, 유, 쫄깃쫄깃. 소라 소라. 소라 소라. 오, 얘 꼭 붙어 있었네. 야, 야. <laughs> 내 발로 해야 되겠어? 예.
어이구, 호, 득템. 뭐라고? 아, 보여주고 합시다. 우와.
속으로 들어가 있거든.
와.
이거 나올 거야?
어, 어디, 저기, 저기. 빈 껍데기에? 빈 껍데기에? 소라 빈 껍데기 들어가 있었어? 이야, 이야, 부럽다. 아, 오늘 열일하네, 여보. 열일하네. <laughs> 오늘 안 나왔으면 진짜 후회했겠다. 어? 깜짝이야. <laughs> 깊어? <laughs> 또 잡았다는, 어머, 어머머머. 여보, 나는 소라 킬러 아니야, 혹시? 이거 살아있겠지? 살아있겠지? 꽝이다! <laughs> 꽝이야! <laughs> 오, 소라, 소라, 푸르른 소라. <laughs> 어? 오, 있다, 있다. 슉! 들어와! 도망가지 말고 들어와! 발로 슉! 꺼겠네. 오, 나는 발견했어.
이 속을 여보.
오, 아. <laughs> 꽝이었다, 꽝! 꽝! <laughs>